징역형을 선고받고 교도소에 가야 할 사안인데 형사합의를 하면 집행유예를 받고 교도소에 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죄가 너무 무거울 경우에는 합의를 하더라도 교도소 가죠. 그런데 징역형을 선고받더라도 형사합의가 있는 경우에는 형사합의가 없는 경우보다 형을 많이 깎을 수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반대로 형사합의 시도도 안 하고 그냥 재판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럼 판결문에 피해 회복을 위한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았다, 이런 문구가 들어가고 형이 무겁게 나와요. 또 형사합의는 민사소송을 당하지 않도록 하는 효과도 있어요. 물론 형사합의를 통해 추가 민사소송을 막으려면 합의서 문구에 추가로 민사소송을 제기하지 않는다라는 문구가 꼭 들어가야 합니다. 합의 시기에 대해서도 추가로 설명해 드리면요. 형사합의는 늦어도 일 심 재판 선고 전까지는 해야 합니다. 합의는 수사 단계에서 빨리 이루어지면 더 좋기는 해요. 하지만 너무 성급하게 접근하면 피해자가 불쾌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